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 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A4형 크기로 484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 적천수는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사주의 기초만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실전적천수를 엔터하세요. 실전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확인하시고 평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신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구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마존에서 SILJEON을 치시면 실전적천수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도서출판 열린포구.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마라도나의 사주를 여러분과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 나이가 한 60 정도 된 분이라면 펠레 다음으로 유명했던 마라도나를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마라도나가 그렇게 축구를 잘하는 선수였는데 내중에는 결국은 마약장애로 변해서 수십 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 죽은 것이 뭐 심장마비로 죽었다는데 결국은 마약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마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마약쟁이가 뭐 그렇게 죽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도대체 그러면 이 사람의 사주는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우리는 알고 싶습니다. 1960년 10월 3일 경자병술신묘. 경자병술신묘. 금이 둘, 화가 하나, 목이 하나, 토가 하나, 수가 하나. 보통 사람 사주하고 비슷한 것 같지 않습니까? 물론 시주는 알지 못합니다. 일간인 신금을 도와주는 것이 경금이 있고 월지에 술토가 있으니까 신강하다고 해야 될 것입니다. 강사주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위에는 병신합수고 밑에는 술묘합이니 대단히 좋은 사주라고 보는 것입니까? 병신합이다, 술묘합이다, 대단히 합도 잘 들었고 좋은 사주다, 신강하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사주를 보실 수 있으면 사주 공부도 많이 하신 분이 될 것입니다. 금이 하나, 화가 하나, 목이 하나, 토가 하나, 수가 하나, 오행이 또 골고루 있는 이태리 국기 플러스 벨기에 국기가 아닙니다. 이 사주는. 처음에 저도 볼 때도 야, 오행이 하고 월지에는 술토가 신금을 도와주니까 되겠는데 가만히 보니까 위에는 병신합입니다. 병신합수, 일간과 일관 신금이 병화와 합쳐서 수의 노릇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천간은 경금과 마찬가지로 수의 강력한 수국이 되어버렸습니다. 거기다가 월지에는 연지에는 자수가 있습니다. 여섯 자 중에서 지금 시주는 알지 못합니다. 근데 보통은 시주를 이렇게 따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물이 강력하구나. 그 다음 지지에는 월지와 일지와 합을 해서 술묘합화가 되었습니다. 술묘합화는 묘유술 철새계금이라고 유금이 어디냐 이렇게 찾아봅니다. 3대운에 유금이 있습니다. 아마 그때 천재 축구 신동으로 아마 발탁이 됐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로서 끝입니다. 어릴 때 신동으로 발탁되었으니까 물론 축구는 잘 했을 것이고, 묘술화가 되면 여섯 자 중에서 네 자가 금수이고 두 자가 화입니다. 그러면 신강하고 잘 돌아가는 사주가 어느 시점에는 전반적으로 수가 강한 느낌이 있습니다. 있고 화가 둘 있어서 시주에는 무엇이 있는가를 우리가 이제 있을까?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33세, 34세까지는 그렇게 훌륭한 선수였는데 그때부터 마약을 하는 마약장이가 되었을까 하는 것을 알고 싶어서 지금 연구를 하는 것입니다. 이 마라도나의 사주는 신금입니다. 신금을 도와주는 것은 토생금 혹은 비견인 금이나 토가 이 신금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힘을 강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13세 무신 토와 금이 들어와 있습니다. 23세 기미 토가 들어와 있습니다. 33세 경오 비견 겁재, 비견은 겁재, 비급인 경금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부터는 오화가 들어와서 신금을 녹이기도 하고 녹이는 괴로움을 주는 이런 오행으로 작용합니다. 물론 병신 합수가 되어 있으니까 물과 다투게 되겠습니다. 43세에도 신사, 대운에도 그렇습니다. 53대운에는 수가 들어오면서 밑에는 들어와서 이 사주판을 점점 차갑게 하면서도 진토가 들어와서 토생금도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대운이 13대운부터 23대운 32세까지는 오로지 축구만을 생각하도록 뻗어나가는 운세였습니다. 그런데 33대운에는 도와주는 것도 있고 귀신도 있고, 43대운에 도와주는 것도 귀신도 있고, 다시 말해서 도와주는 것도 있지만은 괴롭히는 귀신이 많기 때문에 33대운 전후에서 마약을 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되는 것입니다. 실제 이 사람은 마약을 34부터 마약을 했다고 합니다. 그 마약을 한 시기가 언제냐 하면 이 올림픽에, 올림픽이 아니고 월드컵에 5번인가 나갔는데 30 몇 세부터 마약을 했다고 합니다. 중간에 끊기도 하고 또 치료도 하고 했지만 결국은 마약을 오래 하는 바람에 이렇게 죽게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병신합수, 경금, 연지의 자수, 물이 많습니다. 묘술합화가 불기가 있습니다만은 토금이 도와주다가 도와주다가 나중에는 5, 3대운에서 임수가 들어오니 묘술에 있는 불을 완전히 꺼버리는 운이 생긴 것입니다. 자, 이럴 때 그러면 일지에는 뭐가 있었겠느냐? 토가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목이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결국은 수가 있었을까요? 화가 있었을까요? 결국은 있었던 것은 수가 있을 것이다. 시주에 분명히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른 오행이 또 하나 끼어 있을 수 있지만 시간 혹은 시지에 수가 강력한 수가 끼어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천간과 지지가 모두 수일 수 있습니다.
강력한 물기운이 들어오는 대운과 세운을 맞이해서 이 수로, 수란 것은 마약이나 술에 젖어 있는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경자대운에 오면서 불길을 완전히 꺼버렸기 때문에 올해 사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떤 사람들은 네가 예를 들어 있는 자료를 가지고 네 멋대로 그렇게 꽤 맞추냐라고 이야기하는데 꽤 맞추는 게 아닙니다. 이 사람이 대운에서 사망했는 게 이게 기신이냐 희신이냐를 봐야 되는 것이고, 지금 마라도나가 죽은 것은 분명히 기신 임대운일 때 임진대운에 죽었습니다. 물이 왕창 들어와서 이 사주가 버틸 수 없을 때 이 사주의 불기가 완전히 꺼져버렸으니까 죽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재촉한 게 나이 60에 죽게 만든 것이 무엇이냐? 바로 수일 가능성이 80% 이상입니다. 이것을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것이 라타로 명리연구소입니다. 금방 보고 대충 늘상 하는 패턴으로 이렇게 사주를 풀면 오류가 나거나 잘못 본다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이제까지 잘못 봤다, 틀렸다는 소리를 들어본 일이 없습니다. 저희한테는 시간을 좀 주셔야 됩니다. 최소한 감명을 원하시면 30분에서 1시간 이상의 시간을 주시면 저희가 이리저리 곰곰이 뜯어보고 그 사람의 살아온 이력과 맞춰보면서 앞으로 살아가실 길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